안녕하세요. 꽃과열매입니다. 오늘은 봄 시즌을 맞아서 봄철 너무 이쁜 제라늄 5종 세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특히나 봄철에 더 이쁜 제라늄을 소개한다고 하는 취지에 맞게 봄에만 꽃을 피우는 리갈 제라늄, 엔젤 제라늄인데요. 즉 봄은 이퀄 리갈이죠. 엔젤 제라늄도 잎이 작고 뻣뻣한 느낌이 오셨나요? 잎이 딱딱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줄기도 주변으로 흘러내리는 듯한 수형으로 자라고요. 작은 꽃이 아주 풍성하게 핀다고 하죠. 일반 다른 제라늄과 비교해서 무름이나 건조에 강해서 키우기는 쉽다고 하지만 봄, 초여름에만 꽃이 피는 부분에서 호불호가 갈립니다. 리갈과 엔젤이 비슷하게 봄부터 초여름에 꽃을 피우지만 차이점은 이름에서와 같이 리갈이 잎과 꽃이 훨씬 크죠. 리갈의 미니미 버전이 엔젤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어린아이들의 경우에는 구분이 애매한 경우가 있지 않을까 싶었지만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모나리자바이스. 현재는 단종, 품절이 되어서 구하기 조금 어려워진 모나리자바이스인데요. 리갈 제라늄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봄철에만 꽃이 피기 때문에 봄에 구하려고 하면 쉽지 않습니다. 한철에만 집중적으로 꽃을 피우기 때문에 정말 엄청나게 만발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리갈 제라늄 자체가 크게 크게 크는 아이인데요. 꽃이 피는 성수기 시즌과 꽃이 안 피는 비수기 시즌이 있어서 호불호가 확실히 갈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대략 4년 전쯤 들여와서 삽수부터 키우던 아이인데요. 분갈이를 안 해주고 한쪽에서 조용히 크고 있었는데 정말 안 컸거든요. 작년에 화분을 갈아주고 정말 놀랄 만큼 성장했습니다. 분갈이의 중요성을 볼 수 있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기억하시죠? 과습의 우려 때문에 갑자기 큰 화분으로 옮겨가면 절대 안 됩니다. 조건이 맞지 않으면 식물도 성장을 멈춰버리는 게 자연의 법칙이니까요. 사진에서 옆에 다른 볼이 빵빵한 제라늄과 비교해서 정말 엄청남이 느껴지시죠? 리갈 자체가 크게 크게 자라는 아이인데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고민하던 차의 원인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분갈이 후에 폭풍 성장을 이루어낸 저희 집의 리갈 제라늄이었습니다. 모든 사이트를 다 둘러보지는 않았지만 봄철에 인기가 치솟는 아이이기에 한창 봄인 지금은 구하기 어렵지 않을까 싶고요. 완전 신상은 아니고 오랜 기간 퍼져왔던 아이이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완전히 많이 퍼지지는 않은 듯 합니다. 봄에만 꽃이 피는 특성 때문에 많이 선호하지는 않지만 1년 내내 꽃을 보여주는 게 제라늄 장점이니깐요.
대부분 하나의 리갈 정도는 남기는 편이죠. 3월부터 6월까지 대략적인 봄 시즌에 한 번 피면 거의 한 달간 전체적으로 꽃이 피기 때문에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아이입니다. 개화기가 긴 것 같기도 하고요. 호불호가 확 갈리겠죠. 두 번째, 콴탁더블다이먼. 예전에 콴탁 시리즈 세자매 소개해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별도의 영상도 있었고요. 초보자들에게 추천하는 9종 제라늄에도 콴탁 자매 중 한 아이가 들어있었죠. 오늘은 콴탁 더블 다이먼입니다. 이름에서 어느 정도 강함과 힙합 느낌이 조금 나오는 듯 한데요. 엔젤 제라늄으로서 정말 아름답습니다. 꽃에서 그 선명하고 강인한 느낌이 확실히 느껴지는데요. 이름을 작명하는 데 있어서 다 이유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엔젤도 봄에만 꽃을 피우기 때문에 위에서 모나리자바이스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던 장단점과 흡사한데요. 다른 엔젤 아이들은 더욱 선명하게 꽃이 나비 모양으로 피우죠. 엔젤은 꽃도 잎도 조금 작죠. 모나리자 바이스랑 비교하면 정말 게임이 안 되겠죠? 콴탁 더블 다이몬은 겹꽃이라 국화꽃처럼 피우지만요. 저희 집의 엔젤은 다른 콴탁이들, 메티 등을 말하죠. 아직 회복을 제대로 못한 그런 느낌입니다. 너무 많이 잘라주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급격한 환경 변화 때문일 수도 있겠죠. 세 번째, 골웨이스타 흰무늬 크리스펌. 또 다른 엔젤 제라늄인데요. 잎도 향기도 모두 근사하다고 소문이 자자한 아이입니다. 삽목 난이도도 어렵다고 판단이 되고 구하기도 어렵지만 레몬향이 너무 좋아서 골웨이스타도 올려보았습니다. 둘 다 모두 향이 있는 흰무늬 크리스펌과 비교해서 레몬향, 오렌지 향기가 좀 더 강하고 산뜻한데요. 상큼함이 바로 느껴지죠. 그냥 보고 주기를 잊어버리면 어떤 건지 구분하기 쉽지 않아 보이기도 한 아이들인데요. 저희 집에서 지금은 아직 꽃이 없지만 골웨이스타 꽃은 귀엽다고 합니다. 아직 저는 꽃을 본 것은 아니라서 사진은 없지만 일단 중간 기록으로 향기가 너무 좋고요. 허브 느낌입니다. 찰랑찰랑 나비 같죠. 다른 엔젤, 콴탁 세자매와 많이 흡사한 부분도 많고요. 흰무늬 크리스펌에 대해서 꽃을 잘 보여준다고 하고 실제로 제 느낌상으로는 꽃봉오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흰무늬 크리스펌에 대해서는 아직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한데요. 조금 더 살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만들고 있는 중간에 골웨이스타가 꽃을 보여주었는데요. 다행입니다. 영상 마무리 전에 꽃을 볼 수 있어서 그 내용을 넣게 되었는데요. 생각보다 조금 심심한 느낌이 조금 있기는 한데요. 뒤에서 살펴보실 벅스웰의 꽃과는 조금 대조적입니다. 흰 바탕에 보라물이 살짝 들었죠. 아직 완전히 꽃이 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는 얘기할 수 없지만 초기에 꽃을 가지고 본다면요, 벅스웰의 보라보라보다는 조금 약한 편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겠죠. 네 번째, 벅스웰 골든 애니버셔리 엔젤 제라늄이죠. 이 아이는 정보가 참 많은데요. 이름이 참 길죠. 골든 애니버셔리 가족인데요. 벅스웰입니다. 살짝 노란 잎이 아담아담하니 귀여운 제라늄인데요. 가을철 물이 이쁘게 든 인행잎을 떠오르게 하는 노란색이죠. 하지만 아직 저희 집 벅스웰은 노란색을 충분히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직이죠. 외목대로 이쁘게 키우시는 고수님들도 많지만 저희 집의 벅스웰은 그냥입니다. 무언가 심오한 오묘한 노란색 골드립의 벅스웰인데요. 오목조목 작은 잎을 잘 정리하면 외목대에 이쁜 하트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직은 도전을 못해봤지만요. 일단 현재 벅스웰은 아직 노란 물을 들이기 전입니다. 꽃도 한번 보실까요? 그냥 보라색은 아니고 굉장히 조화로운 보라색이죠. 원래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저희 집에서는 흰색 잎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게 보이는데요. 조명이 물기, 수분에 반사되어 그렇게 보이는 효과일 것 같은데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무궁화 느낌도 살짝 나고요. 저는 흰 색감이 많이 들어간 벅스웰이 더욱 끌립니다. 여기까지 봄철 이쁜 제라늄 엔젤과 리갈 제라늄 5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좋았다면 좋아요를, 싫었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립니다.